뛰어온다, 뛰어온다. 아, 미치겠다.
안녕하세요. 댕댕이 스트레칭 전문가 JN입니다. 지난번 동물병원에 갔을 때 강아지들 뒷다리 스트레칭을 좀 자주 해줘야 될 것 같다는 말씀을 제가 전해 듣고 오늘 강아지들 스트레칭을 좀 해주려고 하거든요.
애기들이요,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야 해요.
네.
지금 바른 자세로 스트레칭이 잘 안 되다 보니까요, 발이 안쪽으로 자꾸 돌아가요.
네. 네.
네, 다리는 이렇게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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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줘야 되거든요.
그럼 여러분도 함께 강아지 스트레칭 하러 개개 해볼까요? 개개개. 아니, 야야야야야. 모카 먼저 해보자. 모카야. 모카야.
이게 되겠어?
<laughs> 아니, 아오.
안 되겠는데, 내가 보기엔.
기다려봐.
내가 보기엔 안 되겠는데, 이거.
뒤로 돌아야지 이게 되잖아.
이거 안 되겠어.
<laughs> 아니, 눕지 말고. 알았어. 그럼 바닐라 해보자. 바닐라야. 아우. 기다려봐. 뒷다리 하자. <laughs> 아, 어떻게 해야 돼? 아니.
나도 모르겠는데.
아우. 야. 아우. 얘 조금 진정해야 될까봐.
앉으면 또 진정이 안 될걸? 너무 좋아해.
얘는 한 명만 좀 가만히 있어도 하겠어. 안 되겠다. <laughs> 근데 왜 그러냐?
야, 내가 보기에는 힘이 넘친다, 넘쳐.
아니, 모카야. 아, 뒷다리. 지금이야. 아우! 야, 누운 채로 그냥 해볼까? 아니, 이게 약간 뒤로 돌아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있어봐. 자, 가만히. 자, 스트레칭 하자.
안 돼, 안 돼.
<laughs> 모카야, 너 이제 너 이번 차례야. 가만히 있어. 자, 뒷다리. 뒷다리 스트레칭 해보자. <laughs>
내가 보기엔 안 된다.
아, 망했어. 오늘은 아무래도 포기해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뒤로 갈게요.